마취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마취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고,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 결국 수술 전체에 대한 두려움이죠. 수술 받기 전에 수술도 겁나지만 또 수술 받다 너무 아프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마취는 왜 하냐면 통증을 우리가 감소시키려고 마취를 하죠. 근데 어떤 환자분들은 수면 마취를 많이 요구하세요. 근데 수면 마취 자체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. 일단은 눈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눈 뜨는 근육의 힘을 정확하게 환자가 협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한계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수면 마취가 깊지 않으면 환자가 너무 흥분하거든요. 그러면 수술 중에 많이 움직이셔서 수술 결과에 지장을 줍니다. 그렇다고 해서 수면 마취를 너무 깊게 하면은 또 이 호흡 정지 같은 그런 부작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또 조금은 위험한 요소가 있고요. 그래서 국소 마취를요, 간단하게 환자 안정시켜 드리면서 편안하게 잘 해드리니까 수술에 대한 두려움을 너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